네, 안녕하세요. 어쩌다 나주농부입니다. 오늘은 이십사 년 시월 오일입니다. 자, 요건 이제 호밀입니다. 요 호밀 한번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 호밀이, 어, 제가 수확해서 얻은 호밀이에요. 이십일 년도부터 파종을 시작했어요. 보조사업으로 이제 호밀을 구입을 했어요. 이십일 년도에 구입을 하는 호밀을 이제 파종을 하고, 일부는 제가 또 고추밭에다가 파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유월 달쯤에 그때 수확을 해가지고 모아놓은 거를 지금 아직도 저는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보시면 호밀에 약품 처리가 안 돼 있습니다. 원래 저희가 이제 처음에 샀을 때는 얘가 빨간색으로 약품 처리가 돼 있었어요. 그 빨간색으로 약품 처리된 호밀을 파종을 해서 수확을 해가지고 얻은 게 이제 이거예요. 저온 저장고에다가 수확해 놓은 걸 넣어놨다가 매년 이걸 쓰고 있습니다. 원래 호밀 같은 경우는 배과수원에서 안 돼요. 그 면사무소에다 문의를 해보시면 소 키우시는 분들 있죠. 그런 분들이 이거를 지원 사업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저는 그때 운 좋게 이쪽 나주 쪽에는 이거를 지원받는 소 키우시는 분이 없어서 제가 이제 후순위로 해서 된 거죠. 그래가지고 이렇게 구입을 한 거예요. 호밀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호밀을 먼저 파종을 할 거고요. 십일월 달인가 십이월 달쯤에 면사무소에 문의해 보세요. 지금 문의하셔도 돼요. 지금 문의하셔갖고 녹비작물 호밀 아니면 뭐 헤어리비치 이거 담당자 바꿔달라고 하시고 거의 신청을 안 해요. 신청 안 하면은 사업이 없어질 수가 있어요. 없어지면 이제 더 이상 이건 못 사요. 지원 사업으로 사면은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일 거예요. 근데 이거 그냥 사려면 십만 원 넘어요. 네이버에 검색해 보세요. 예. 내가 소를 키우지 않아도 일단 신청은 받아줘요. 신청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무조건 신청서는 내세요. 친환경 하십니까? 아니면은 뭐 소 키우시나요? 뭐 물어보거든요. 그럼 대상 없으면 대상 없다고 하고 그냥 신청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신청서만 써서 내십시오. 그러면 됩니다. 그 대신 경시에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될 거예요. 경시에 등록 안 돼 있으면 아마 안 될 겁니다. 예, 그거는 이제 참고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뿌려볼게요. 뿌리는 거 한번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뿌릴 때 그냥 흩어 뿌리기로 합니다. 흩어 뿌리기. 그리고 지금 보시면 풀이 그냥 자라있는 상태에서 먼저 뿌려줍니다. 저는 경운을 안 해요. 경운 안 하고 그냥 뿌려주고 나중에 예초 작업만 해줄 거예요. 풀로 덮어준다 이거죠. 그렇게만 할 겁니다. 그리고 이 호밀은요, 저장고에다가 제가 저장을 해놨던 걸 미리 꺼내서 약간 그 온도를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뿌려줍니다. 지금도 보시면 다섯 시 넘었어요. 해가 어느 정도 떨어질 때쯤, 온도가 좀 약간 내려갈 때쯤 뿌려주는 겁니다. 뜨거울 때 안 뿌려주고요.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뿌려볼게요. 제가 밑에서부터 올라오면서 한번 뿌려볼게요. 이렇게 그냥 막, 막 뿌리는 겁니다. 이렇게, 이렇게. 흩어 뿌리기. 이렇게 흩어 뿌리는 거예요. 이렇게 그냥. 예. 이렇게. 빠지는 곳 없이 여기 사과나무 있는 쪽도 그냥 뿌려줍니다. 저는 참고로 아까 말씀드렸듯이, 어, 별도로 로터리를 안 쳐요. 로터리를 치지 않습니다. 그냥 뿌려주면 알아서 발화가 돼요. 알아서 발화됩니다. 자, 이쪽에도 좀 뿌려주고, 어, 이런 식으로 나무 밑에까지 다 뿌려주시면 돼요. 전체 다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기까지만 촬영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호밀 파종을 마쳤습니다. 사십 킬로그램 정도 파종했습니다. 어, 천칠백오십 평. 근데 뭐 평당 얼마 이렇게가 있긴 있어요. 근데 저는 그거 신경 쓰지 않고요. 꼼꼼하게 과수원 주변까지 다 이런데, 이런 부분 옆에 있죠. 이런 데까지 다 뿌려줍니다. 주변까지 싹 다 뿌려줘요. 둘레까지. 호밀이 역할 중에 한 가지, 호밀을 매년 파종하다 보니까 알게 된 건데, 호밀을 심으면요 진딧물이 안 생겨요. 그러니까 고추밭도 호밀 파종하고 나서는 진딧물이 없었거든요. 이 참 희한해요. 사과나무에도 진딧물이 없어요. 물론 백 퍼센트 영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. 거의 없다. 그러니까 약을 칠 정도로 발생하지 않는다. 호밀이 그런 역할도 하기 때문에 주변에 쭉 둘러가지고 호밀 파종을 하면, 어, 좋더라고요. 그리고 그쪽도 땅이 좋아지고, 이게 저희 과수원 요 안쪽만 좋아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주변까지 다 좋아져야 돼요. 물 배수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경반층을 파괴하는 용도이기 때문에, 물론 유기물 투입도 있죠. 다른 분들은 뭐 요소 막 이런 거를 주실 거예요. 저는 안 줍니다. 호밀이 대신 해줘요. 그리고 헤어리비치가 대신 해줍니다. 헤어리비치 질소 고정을 해주잖아요. 뿌리혹 박테리아 아시죠? 그리고 콩과작물 저희 크로바 매년 자라 올라오고 있고요. 물론 전체적으로 다 자라 올라오진 않지만 일부분에서는 계속 자라 올라오고 있고, 퇴비, 영양제, 화학비료는 일체 주지 않을 겁니다. 만약에 필요하다면 그때 줄 거예요. 지금 상태로 봤을 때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. 배가 크는 데 있어서. 그리고 충분히 배 다 키워주고 있고. 그래서 어, 일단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. 여러분들. 여러분들 하시는 대로 하셔야 돼요. 저보고 따라 하셨다가 괜히 농사 망치면 안 되잖아요. 그죠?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선택은 본인 몫이고 그 결과도 본인 몫입니다. 저도 마찬가지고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쩌다 나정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빨리 가야겠네요.